어, 내가 방금 뭘 하려고 했지? 그 사람 이름이 정말 입안에서 맴도는데. 나이가 들수록 이런 깜빡하는 순간들이 잦아집니다. 그럴 때면 덜컥 겁이 나죠. 혹시 나도 치매는 아닐까 하는 그런 막연한 불안감. 여러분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런 우리의 불안한 마음에 괜찮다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다독여주는 아주 특별한 책 한 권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75세 현역 의사이신 가마타 미노루님의 적당히 잊어버려도 좋은 나이입니다라는 책입니다. 50년 동안 환자 곁을 지켜온 저자는 말합니다. 인생 후반전에 꼭 필요한 힘은 두 가지라고요. 바로 단단한 허벅지 근육과 과감히 잊는 능력입니다. 불필요한 걱정, 오래된 상처, 나를 괴롭히는 집착들, 그런 것들을 과감히 잊어버리는 힘. 그것이야말로 남은 에너지를 오롯이 나를 기쁘게 하는 일에 쓸 수 있게 하는 가장 큰 비결이었습니다. 책의 서문에서 저자는 자신의 깊은 이야기를 꺼냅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마음이 참 뭉클했습니다. 저는 어떤 사정 때문에 생후 20개월 무렵 낯선 사람의 집에 양자로 들어갔습니다. 물론 그 시절을 또렷이 기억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여기가 내 집이야. 이 사람들이 엄마랑 아빠고라는 말을 듣고 말로 표현하지는 못해도 어린 마음에도 커다란 위기에 빠졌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잊는 힘이 있었기에 저는 새로운 부모를 믿고 쑥쑥 자라나 지금의 제가 되었습니다. 얼마 전 70년 만에 저를 낳아준 어머니의 불단 앞에 섰습니다. 새로 쓴 책에 어머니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어 올렸죠. 버림받은 기억은 모두 잊었습니다. 어머니에게도 나름대로 어려운 결정이었겠죠. 그렇게 70년 만에 다시 만난 어머니는 불단 안에서 저를 향해 미소 짓고 있었습니다. 어떤가요? 잊는다는 것이 단순히 기억력이 나빠지는 쇠퇴가 아니라 어쩌면 우리 자신을 지키고 새로운 삶을 받아들이기 위한 가장 적극적인 선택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잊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닙니다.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특히 인생의 후반전이 시작되는 60대부터는 나를 무겁게 짓누르는 짐을 잊고 나를 올가매는 족쇄를 잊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치매 걱정을 안 할 수는 없겠죠. 이 책은 의사로서 그 부분도 명쾌하게 짚어줍니다. 우리가 흔히 겪는 작업 기억의 저하. 예를 들며 요리할 때 냄비를 불에 올려놓고 깜빡 잊는 그런 실수들 말입니다. 하지만 저자는 말합니다. 대부분의 망각은 건강한 것이라고요. 괜찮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요. 그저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 조금만 노력하면 얼마든지 건강한 인지 기능을 되찾을 수 있다고 용기를 줍니다. 사람의 잊는 힘은 기억할 대상을 시간과 가치관이라는 체에 걸러 취사 선택하는 힘입니다. 잊는다는 것은 단순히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더 소중한 것을 붙잡기 위한 살아가는 힘입니다. 여러분도 잊는 힘이 주는 자유와 여유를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여러분, 잊는 것이 두렵다고 해서 그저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저자는 우리에게 아주 희망적인 이야기를 건넵니다. 혹시 코그니사이즈라고 들어보셨나요? 몸을 움직이면서 동시에 머리를 쓰는 아주 간단한 두뇌 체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손뼉 치며 오렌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손뼉 치며 지하철. 어떤가요? 하다 보면 숫자와 단어가 뒤죽박죽 우왕좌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렇게 우왕좌왕하고 갈팡질팡할 정도로 뇌가 자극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틀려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답이 아니라, 아, 이걸 꼭 풀고 말 거야 하는 그 적극적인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우리의 뇌를 다시 활성화시키는 거죠. 우리는 흔히 나이가 들면 인지 능력이 떨어진다고 그렇게 믿어버리곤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의 고정관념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한 연구 결과 기억력이나 속도는 20대가 뛰어났지만 언어 능력, 공간 지각력, 그리고 추상적인 추론 능력은 오히려 고령자가 훨씬 더 뛰어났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고령이 된 후 젊은 시절보다 인지 능력이 더 좋아진 사람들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은 죽을 때까지 계속 성장합니다. 그러니 나이 들면 쇠퇴한다는 그 쓸쓸한 이미지는 이제 잊어버려도 좋습니다. 자녀를 독립시키고 일선에서 물러난 지금 우리에게는 자유라는 가장 큰 특권이 생겼으니까요. 인생의 80%는 사실 잊어버려도 상관없는 것들입니다.
파레토의 법칙이라고 하죠. 모든 성과의 80%는 단 20%의 핵심에 의해 만들어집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나를 나답게 만드는 무언가, 밥도 잠도 잊고 몰두할 수 있는 무언가. 그것은 우리 인생의 단 20% 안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미 경험하지 않았나요? 화려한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값비싼 차, 남부럽지 않은 집. 그런 것들은 잊어버려도 좋은 80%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밥 한 끼의 시간, 내 두 발로 걸어서 산책할 수 있는 체력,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이 작은 공간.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단 20%의 소중한 보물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자신이 몇 살이라고 느끼시나요? 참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신이 실제 나이보다 어리다고 느끼는 사람일수록 신체 기능의 저하가 훨씬 더디게 일어났다고 해요. 나이는 얼마든지 속여도 됩니다. 나는 젊다고 생각하면 스트레스가 완화되고 실제로도 더 젊어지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저자 본인도 실제 나이보다 12살 어렸던 시절을 떠올리며 일하고 옷을 입는다고 해요. 어느 날 체성분기에 올라갔더니 신체 나이가 실제보다 훨씬 어리게 나와서 절로 신이 나더랍니다. 젊다는 생각이 정말로 더 젊은 나를 만들어주고 있었던 거죠. 책을 읽으며 제 마음에 가장 크게 와닿았던 부분이 있습니다. 친구는 없어도 괜찮다는 말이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해 허울뿐인 관계에 매달리곤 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공허해지고 더 깊은 고독을 느끼죠. 하지만 딱 한 번 혼자여도 괜찮다고 각오를 다지고 나면 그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물들지 않는 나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대로도 충분하다는 만족감이 바로 거기서 나옵니다. 일본의 유명한 작가인 하시다 스가코님은 이렇게 말했답니다. 친구는 없어도 괜찮아요. 그녀는 남편을 떠나보내고 혼자였지만 결코 고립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단골 레스토랑의 셰프, 헬스클럽의 트레이너. 그렇게 속속들이 내보이지 않아도 되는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느슨한 관계. 어쩌면 그런 관계가 우리를 더욱 성숙하게 하고 노년의 삶을 지탱해주는 진짜 안정이 되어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부부 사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는 늘 함께 있어야 한다는 생각. 그것도 우리가 잊어야 할 80%일지 모릅니다. 서로의 영역에 지나치게 간섭하지 않고 다른 누구와도 비교하지 않으며 혼자만의 힘을 기르는 것. 저자는 이것을 솔로서기, 즉 홀로서기라고 부릅니다. 평소에는 각자 자유롭게 지내다가 무슨 일이 있을 때면 기꺼이 서로 돕는 현명함. 한 번뿐인 인생의 마지막까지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우리에게도 그런 적당한 거리감이 필요한 때입니다. 서로를 구속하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성숙한 관계입니다. 눈물이라는 그 빈틈을 보여주어도 좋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다른 사람 앞에서 눈물을 보이는 게 참 무섭고 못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의사로서 환자의 죽음을 맞이할 때도 절대 울면 안 된다고 여겼죠. 제가 30살이 되었을 때 저를 아들로 받아들이고 키워주신 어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는 오랜 세월 무거운 심장병을 앓으셨습니다. 마지막에는 제가 운영하던 병원에 입원하셨지만 결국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저는 병원 동료들 앞에서 정말 목 놓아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눈물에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밖으로 배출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한바탕 울고 나서 후련한 기분이 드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육체적 고통을 느낄 때 나오는 눈물은 오히려 아픔을 조금 잊게 해줍니다. 어린아이가 주사를 맞을 때 울지 마, 뚜 하고 어르기도 하죠. 그러면 안 됩니다. 살짝 따끔할 거야. 아프면 울어도 돼. 이렇게 말해주면 아이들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히려 더 차분하게 받아들입니다. 아픔을 덜어낼 수 있으니까요. 어머니를 잃고 사람들 앞에서 운 뒤부터 저는 우는 일에 대한 거부감이 사라졌습니다. 환자 앞에서도 기쁠 때도 슬플 때도 몇 번이고 울었습니다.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목소리가 떨려도 그냥 내버려 두었지요. 제가 울면 환자도 아, 울어도 되는구나 하고 마음이 놓이는 모양입니다. 진료실에서, 병실에서, 때로는 임종을 맞이하는 현장에서 그렇게 나란히 울고 웃었기에 힘겨운 현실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젊을 때는 다른 사람에게 빈틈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만 생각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빈틈이 오히려 인연의 씨앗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눈물과 웃음은 마음의 스트레칭과 같습니다. 좋은 영화를 보거나 감명 깊은 책을 읽으며 마음껏 울고 마음껏 웃어봅시다. 어른도 울고 싶을 때는 울어도 됩니다. 부정적인 감정 따위는 잊는다. 아, 그때 이렇게 하면 좋았을 걸, 그렇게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과거로 되돌아가 다람쥐 쳇바퀴 돌듯 같은 생각만 반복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녹슨 기억을 제대로 잊지 못해서 그렇지요. 그럴 때 우리의 몸은 시든 꽃처럼 고개가 앞으로 수그러들고 시선도 바닥을 향합니다. 그러니 울적한 마음을 달래고 싶다면 마음만으로 어떻게 하려 하지 말고 오히려 몸에서 출발해서 마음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전신 스트레칭을 합니다. 만세를 외치듯이 양팔을 위로 들어 올리며 온몸을 쭉쭉 늘이고 가슴을 활짝 펴줍니다. 아침 햇살을 맞으며 새로운 공기를 가슴 가득 들이마셔 보세요. 가슴 속에 쌓여있던 답답하고 울적한 기분은 어느새 말끔히 사라질 겁니다. 시선을 위로 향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원하는 미래로 향하는 말만 입에 담습니다. 어쩔 수 없어. 어차피 난 못해. 이미 틀렸어. 혹시 이런 부정적인 말을 버릇처럼 입에 달고 다니지는 않으신가요? 어떤 말은 자신과 타인을 상처 입히고 깎아내립니다. 하지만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고 용기를 불어넣는 것 또한 말입니다. 일본의 한 뉴스 프로그램에는 아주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메인 아나운서인 후지 씨의 코멘트입니다. 그는 마음을 울리는 말, 위로가 되는 말로 시청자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다고 해요. 저자 또한 7년간 그와 함께 방송하며 오늘은 또 어떤 말을 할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려왔다고 합니다. 후지 씨는 꼼꼼히 헤아리고 또 헤아려서 말을 고릅니다. 땡땡이어도 상관없어라는 말은 땡땡이라서 좋아로, 땡땡밖에 없어라는 말은 땡땡도 있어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이제 죽는 수밖에 없어라는 생각이 들고 궁지에 몰리더라도 내게는 죽을 자유도 살 자유도 있어라고 당당히 말해봅시다. 아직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 우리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다시 각오를 다질 수 있으니까요. 후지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미래를 만든다는 사실을 마음에 새겨 두어야 합니다. 부정적인 말은 오직 부정적인 미래밖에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런 말은 완전히 잊어버려도 좋지 않을까요? 내가 입에 담은 말이 나의 미래를 만듭니다. 애쓰려는 집착을 잊는다. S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는 51세에 조기 발병 알츠하이머 진단을 받았습니다. 67세가 된 지금도 돌봄 서비스의 힘을 빌려 홀로 생활하고 있지요. 얼마 전 저자에게 나의 기쁨이라는 제목의 메일이 왔습니다. 그가 기쁜 이유 8가지가 조목조목 적혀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제약 없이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다. 치매와 당뇨병 외에는 다른 병 없이 지극히 건강하다. 보통은 병이 있다며 속을 끓이는 경우가 많은데 S는 사무 긍정적입니다. 자신에게 없는 것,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입니다. 밥이 맛있게 느껴진다. 살아있음에 감사할 수 있다. 밥이 맛있다든지, 가고 싶었던 곳에 갈 수 있었다든지, 그런 사소한 일 하나하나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작은 기쁨에 감사하는 것. 저자는 S를 통해 그것을 배웠다고 합니다. 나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때때로 목욕물을 받다가 잊어버려서 물이 넘치거나 집에 가는 길을 깜빡하기도 하지만 치매를 앓는 자신이 과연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매일매일 도전하는 일상이라고 합니다. 하루하루 고단한 일상으로 마음이 꺾이기 쉬운 우리 치매 때문에 많은 사실을 잊어버리더라도 지금 내게 있는 행복을 느낄 수만 있다면 다른 것들은 모두 잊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어떤 잡지의 인생 상담 코너에 이런 질문이 온 적이 있습니다. 아들이 40이 넘어서도 아르바이트만 전전하며 함께 살고 있어요. 자식을 잘못 키운 제 잘못이라고 스스로를 탓할 때도 많아요. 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이처럼 정답이 없는 문제를 다룰 때 저자는 재고 조사와 보류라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재고 조사란 현재 상황을 낱낱이 파악해 원인을 찾는 일입니다. 그리고 보류란 일부러 지금 당장 결론을 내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바로 답을 내놓으려 하거나 상대방을 다그치지 않고 때가 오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이러쿵 저러쿵 잔소리하고 싶은 마음을 꾹 참고 함께 야구 경기를 보러 가고 돌아오는 길에 술 한잔하며 그저 즐거운 시간을 가져보는 것. 그러다 보면 아들도 자연히 자신의 인생을 그리고 늙어가는 부모님의 삶도 생각하게 될 테니까요. 인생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중요한 점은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은 그야말로 파도와 같습니다. 저자는 가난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친구가 가족 여행 다녀왔다는 이야기가 참을 수 없이 부러웠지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언젠가 친구들 중 아무도 가지 못하는 곳에 갈 수 있는 사람이 되자. 나의 인생에도 반드시 좋은 파도가 찾아올 거야. 그러니 좌절하지 말고 계속 노력하자. 지금 당장은 실패했다 하더라도 앞으로도 계속 실패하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좋은 파도가 밀려오리라 믿고 그 파도에 훌쩍 올라탈 수 있도록 준비해 두어야 합니다. 낡은 건강 상식을 잊는다. 뱃속이 검다, 뱃속을 들여다보다 같은 말이 있죠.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마음이 뇌가 아니라 뱃속에 있다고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립니다. 뇌와 장은 서로 깊은 영향을 주고받지요. 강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배가 아픈 이유입니다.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도 대부분 장에서 생성된다고 합니다. 장내 환경이 좋아지면 더 큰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 스트레스를 쌓아두지 않고 기쁘고 맛있고 아름다운 것을 즐기면서 그 감동을 충분히 표현하세요. 그러면 우리의 장도 기뻐할 겁니다. 제가 젊은 의사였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회진 시간에 말기 암 진단을 받은 40대 여성 환자를 진찰한 뒤 여느 때처럼 힘냅시다 라고 덧붙이고 병실을 나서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환자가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는 지금까지 계속 힘내서 열심히 살아왔어요. 이제 더 이상 애쓰지 못할 것 같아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별다른 의미 없이 습관처럼 했던 그 말이 누군가에게는 그렇게 깊은 상처가 될 수 있음을 그때 깨달았던 것이죠. 선생님, 저는 지금까지 계속 힘내서 열심히 살아왔어요. 이제 더 이상 애쓰지 못할 것 같아요. 그날 이후로 저는 애쓰지 않는 마음을 늘 머리 한켠에 담아두고 잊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어느 순간부터 대충 적당히 같은 말을 참 자주 쓰게 되었습니다.
애쓰지 않음에서 마침내 대충 적당히로까지 나아간 셈이지요. 하지만 여러분, 건강에 좋은 식사나 근력 운동을 매일 꾸준히 이어가려면 그 대충대충 요령을 부리는 정도가 정말 딱 좋습니다. 너무 기합을 넣고 모든 일을 완벽하게 해내려는 그 무거운 태도를 조금은 내려놓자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예 시작조차 버거워지니까요. 가끔은 운동을 빼먹어도 괜찮습니다. 작심삼일이면 또 어떤가요? 나흘째 다시 시작해 볼까나 하고 그렇게 가볍게 다시 일어나면 그만입니다. 누구나 더는 노력할 수 없는 때가 있기 마련입니다. 꾸준히, 정말 꾸준히 계속하려면 적당히 하는 것이 딱 좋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운동보다 바른 자세가 먼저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자세는 우리의 마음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자세가 좋아지면 겉모습도 한결 젊어 보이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 마음가짐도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가슴을 당당하게 펴고 배에 힘을 주는 그 작은 긴장감이 우리에게 자신감과 의욕을 다시 불어넣어 주니까요. 그러니 혹시 지금 기분이 조금 울적하다면 아무 생각 말고 그저 가슴을 활짝 펴보세요. 적당히 잊어버려도 좋은 나이입니다. 저자의 말처럼 잊는다는 것은 단순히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더 소중한 것을 더 깊이 기억하기 위한 우리 삶의 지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